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우리 회원님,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출발한 지 육 년째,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이 육 년이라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짧은 세월일 수도 있어요. 왜? 그동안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육 년이란 그까짓 것 이랬는데 그동안에 얼마나 큰 일이 있었나면은 코로나라는 삼 년 때문에 세상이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삶은 엄청난 변화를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뭘로? 세상이 그만큼 변하고 있는데 그래도 안 변하는 건 육 년 동안 지키고 있다는 그거 하나. 약령건강포럼의 앞으로의 전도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일익이 되어 주시면 더 발전할 겁니다. 세상이 어느 정도 바뀌었나 하면요, 코로나 이전에 있었던 교회가 만여 개가 크로스였습니다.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게 나왔나 하면은 치매 전자약까지 나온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약령건강포럼의 모든 건 토종이면서 한국의 모든 의학의 본산지였지 외부에서 온 건 없었던 지역이 이 지역인데도 아직 우리 포럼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거는 이제부터라고 시작합니다. 왜? 에이아이 챗 지피티 때문에 세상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세상보다 엄청 멀리 가 있어요. 그러나 아직도 고리타분하게 우리 회원들 중에서는 어제 어떻게 했니? 작년에 네가 어떻게 했니? 이걸 가지고 일 년 내내 회장단과 임원진들의 왔다 갔다 하는 설랑설레 때문에 오고 있는 이런 현실이 여러분들 오늘이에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변하느냐? 에이아이 챗 지피티는 무엇을 능가하나 하면은 세상을 바꾸는 거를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십 년, 삼십 년 전 전부 접어들고 어제 거 전부 다 버리고 내일, 앞으로 내일이 십 년 전에 에이아이 챗 지피티 모르면은 세상 못 삽니다. 이제. 언제까지? 삼 년 내로 여러분들 컴퓨터, 스마트폰 활용 제대로 못하면 못 사는 세대가 됐어요. 뭘로?
스마트폰에 에이아이 양자 치료기가 나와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도 약령시장에 건져야 되는 건 모든 의학의 본거지가 여기라는 것. 뭘로? 여러분들 제피티 때 병원이 그렇게 현대식으로 가 있어도 지금도 영안실에 가보면 죽은 자는 말이 없었잖아요. 그 양반이 모든 치료를 다 해도 우리가 어렸을 때 어머니 손맛으로 할머니 손으로 배앓이 하거나 조금이라도 만져주면 그냥 나았던 시절이 지금도 사랑으로 치유하지 않으면 절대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러면 치료와 치유를 누가 해줘야 되느냐? 가장 가까이 있는 바로 옆에 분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약령 건강포럼 오셨으니까 인사로 당신 때문에 나는 살맛 난다고 서로 인사하시죠. 옆에서 분하고 서로 인사 한번 하시죠. 당신 때문에 난 살맛 납니다. 예. 당신 때문에 나는 살맛 납니다고 서로, 아, 인사하지 않으시는 분 계시네요. 치유는 누가 해주시면 바로 옆에 응급처치는 옆 사람이 해주셔야 됩니다. 당신 때문에 살맛 납니다. 네. 당신 때문에 살맛 납니다. 네, 세상은 살맛 나면은 밥맛도 있고요, 건강해집니다. 제가 환영사를 대신하면서 조금, 어, 제가 한, 한 시간 내내 시간 줘도 여러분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는데, 정말 약령 건강 포럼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든지 간에 매월 월요일만 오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정말 오늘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제가 오늘 오신 분들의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